안녕하세요. 저는 해적 도깨비 깃발의 프로듀서 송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해적 도깨비 깃발을 연출한 김동훈입니다.
효주 언니 이쁘다. 어, 대박.
네, 즐겁고 신나는 가족 영화를 만들려고 했는데 저희들의 그 노력과 진심이 잘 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올 한 해 우리 해적들처럼 그 자기만의 그 소중한 보물을 꼭 찾으시기를 바라고요. 아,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우문씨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정말 재밌게 보셨어요? 그랬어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나가시면서 자, 어, 이거 괜찮으세요? 아, 너무 재밌게 보셔가지고 배꼽이 잘 나오셨는데. <laughs> 네, 여러분 어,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 키셔가지고요. 우리 샵 달고 해적 도깨비 깃발 어, 일주일 먼저 봤는데 이거 장난 아니다. 너무 재밌다. 두 번 봐야겠다. 세 번 봐야겠다. 친구 아이디 하나씩 태그해 주시고요.
네.
그럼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관람권도 잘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요정, 요정! 아름답다! 요정! 오, 그거 따라했어.
소문 많이 내주세요. 이쁘다고.
이뻐요!
아, 네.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먼저 거보다 더 재밌어요.
네?
먼저 거보다 해적보다 더 재밌어요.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
열 번 볼게요, 열 번.
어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 와, 하늘 씨께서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따로 말을 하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말씀 너무 잘하세요. 그쵸?
맞아요.
네.
멘트 너무 똑같아요? 좀 더 노력하고 뭐 연기할 때도 똑같아요. 심지어 이게? 아, 이게 그러니까 어, 이 장착이 돼 있는 멘트가 있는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버튼 누르면은 띡 일 번 누르면 이렇게 딱 나오고 이 번 누르면 또 이렇게
어?
네, 네.
나오고.
잘하네. 잘해. 어.
좀 더 분발하도록 하셔야겠어요, 하늘 씨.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어, 무슨 말, 무슨 말 하려고 했지?
네, 이렇게 해적 도깨비 깃발 보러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즐겁고 유쾌하게 보셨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좋은 말씀, 좋은 평 하나가 저희 영화 개봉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거니까요. 아무쪼록 좋은 말씀 주변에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새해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강하늘의 다음 영화에서는 좀 더 진지한 멘트로 여러분들한테 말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우리 주인공들을 쫓는 역할 맡은 권상우고요. 어, 다음 주에 해적이 이제 정식 개봉인데 일주일 먼저 이렇게 극장에 와서 영화 관람해 주신 거 쉽지 않은 일인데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아까 뭐 하늘이가 여러 번 물어봤으니까 재밌는 거니 된 거고, 그죠? 이제 여러분들 주변에 소문 내주실 일만 남았습니다. 아, 우리 영화가 일월 달에 일본 타자를 어떻게 보면은 어, 개봉하는 건데 한국 영화 줄줄이 다 잘 되고 어, 먼저 우리가 포문을 잘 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귀 역할을 맡은 배우 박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뭔가를 경험하고 나면 그날 밤 잘 때 되게 재밌는 꿈을 꾸잖아요.
네.
오늘 밤에 다들 이상한 모험을 한 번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진짜 행복해 하셨으면 우리 영화가 줄 수 있는 큰 선물이 아닐까 한번 잠깐 생각해봤습니다. 오늘 좋은 꿈 꾸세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효주 언니 건강해요. 와.